오늘의 명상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자리에 편안하게 앉아보실게요. 앉아있는 상태에서 내 몸이 충분히 편안할 수 있도록 지면에 닿아있는 내 몸의 삼각형의 기반을 편안하게 느슨하게 만들어보고 그 위로 뻗은 나의 척추도 마디 하나하나를 개운하게 활짝 열어봅니다. 어깨 힘도 편안하고 느긋하게 떨어뜨리고 나의 두 손을 무릎 위에 올려놔 볼게요. 손바닥으로 무릎을 가볍게 감싸거나 손바닥이 하늘을 향하도록 두셔도 좋습니다. 앉아있는 상태에서 내가 충분히 편안하다면 이제 조용히 눈을 감고 호흡을 통해서 내 자신을 더 느껴보도록 할게요. 코끝을 통해 숨을 들이마시고 코끝을 통해 그 숨을 비워내봅니다. 마시는 숨에 아침의 상쾌한 기운을 내 몸 구석구석 불어넣는다는 생각을 해볼게요. 비워내는 호흡에는 간밤의 피로감을 모두 내 몸 바깥으로 흘려보낸다고 생각해보세요. 코끝을 통해 들어오는 나의 숨을 색깔로 표현해 본다면 어떤 색깔인가요? 그리고 그 숨이 내 몸 안으로 들어왔을 때 내가 떠올린 그 색깔의 호흡은 내 몸의 어디까지 뻗어나갈까요? 다시 그 숨이 코를 통해서 내 몸 바깥으로 나갈 때에도 내가 떠올린 그 색깔을 생각하면서 그 색깔의 호흡의 길이 내 몸 어디에서부터 코끝으로 빠져나가는지도 상상해 봅니다. 내가 떠올린 색깔은 내가 좋아하는 색깔인가요? 그 색깔을 생각했을 때 나의 기분은 어떤가요? 아침에 청량한 기운이 내가 떠올린 색깔의 호흡으로 내 몸을 가득 채울 수 있도록, 그리고 내 몸에 머문 그 호흡은 다시 호흡이 들어온 길을 그대로 따라 코를 통해 빠져나가고 있어요. 지금 호흡의 색깔의 길은 내 몸 어디까지 들어왔다가 내 몸 바깥으로 빠져나가고 있나요? 코끝을 통해 들어온 호흡은 나의 가슴을 지나 나의 배꼽까지 충분히 전달되고 있나요? 가슴 언저리에서 머물다 떠난다면 배꼽까지 올 수 있도록 하려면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생각해 봅니다. 배를 부드럽게 만드는 것은 도움이 될까요? 배를 부풀려 보는 것은 어떤가요? 다시 이번 호흡을 비워내고 다음 숨이 들어올 때 내 배를 부드럽게 충분히 부풀려 봅니다. 내 숨이 내 배꼽까지 들어올 수 있도록요. 그리고 그 숨이 부드럽게 빠져나가는 것을 허용합니다.
차분하게 삼십 초 동안 내 호흡이 배꼽까지 충분히 전달될 수 있도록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. 숨을 다시 한번 비워내고 다음 숨을 채울 때는 나의 회음부까지도 호흡이 전달될 수 있는지 한번 시도해 볼게요. 이때도 회음부를 부드럽게 만드는 것은 도움이 될까요? 좌골 주변부를 조금 더 느슨하게 만들어 봅니다. 처음부터 잘 되지 않아도 괜찮아요. 지금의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배를 부드럽게 만들고 회음부를 부드럽게 만들어 내가 떠올린 색깔의 호흡의 길이 내 몸 구석구석을 누빌 수 있도록 허용해 주는 것입니다. 나라는 존재가 호흡을 통해 받아들인 세상이 내 몸 충분히 머물 수 있도록 유연한 마음으로, 유연한 감각으로 내 몸을 조금 더 부드럽고 노곤하게 만들어 보세요.
이제 지금의 숨을 한 번 더 비워내고 한 호흡 더 채웠다가 그 호흡을 비워낼 때 턱을 쇄골 가까이로 부드럽게 떨어뜨려 볼게요. 뒷목이 부드럽게 늘어나는 느낌을 느끼면서 어깨의 힘을 한 번 더 풀어냅니다. 고개를 좌우로 왔다 갔다. 이제 동작을 멈추고 눈을 한번 깜빡깜빡. 천천히 고개를 들어 눈을 뜹니다. 가슴 앞에 손을 합장하고 내 몸의 호흡의 길을 넓혀서 조금 더 허용적이 된 내 자신을 바라봅니다. 나마스테.